신부의 전쟁터. 세상도 전쟁터지만 영적인 세계도 피 터지는 전쟁터다. 만약 영적으로 전쟁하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의 신부로 준비하고 있는지 의심해 봐야 한다. 그것은 아마도 멸망으로 들어가는 넓은 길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 두 마음의 전쟁터. 마음은 소유권의 전쟁이다. 주님은 우리 마음이 두 마음을 품을 수 없다고 하신다. 그리스도의 영토를 표시하는 깃발이 휘날리거나 적그리스도의 영토를 표시하는 깃발이 휘날릴 것이다. 우리 마음이 있는 곳이 사랑하는 대상이다. 우리 마음은 하나님과 세상, 하나님과 재물 중에 하나를 사랑하는 중이다. 세상과 재물은 현대판 우상이다. 육신에 속한 마음과 성령에 속한 마음이 있다. 만약 주일 하루 예배하고 주중은 세상과 어깨동무하고 살아간다면 그는 세상을 사랑하는 신자다. 신부의 마음은 나누어지지 않으며 세상 것들로 인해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는다. 일주일 모든 날이 거룩하고 예배의 삶이 되어야 온전한 예배가 된다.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는 두 세계 중 한 곳에 소속되어 살아가는 것을 생생하게 볼 수만 있다면 우리는 아주 신중하게 살아갈 것이다. 미디어 전쟁. 마음을 사로잡는 대상 중에서 미디어가 한몫한다. 유튜브에는 하루에도 어그로로 무장한 영상들이 수만 건씩 올라와 사람들의 시선을 유혹한다. 세속적인 주제의 유튜브, 티비, 영화, 드라마, 게임 등에 마음과 시간을 빼앗기고 있다면 온전한 신부로 인정받기 힘들 것이다. 눈으로 보며 즐기는 영상들은 시간을 낭비하게 하면서 주님에 대한 사랑을 빨리 식어지게 만든다. 안목의 정욕으로 짓는 죄들이 심상치 않게 신자들을 타락시킨다. 즐길 거 다 즐기면서 성적이 좋은 학생은 없다. 뿐만 아니라 그것들 속에 있는 귀신들과 접속하면서 순결한 영혼을 오염시킨다. 미디어는 요한계시록의 음녀 바벨론의 일부분이다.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다. 깨끗하고 흰 예복이 얼마나 빨리 더러워지는지를 깨닫는다면 이것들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일에 힘써야 한다. 메인스트림의 가짜 뉴스들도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거짓의 진영을 추종하는 일부가 된다. 미지근함과 안락한 신앙과의 전쟁.
어리석은 부자가 한 말을 기억하면 사람들의 생각을 엿볼 수 있다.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일곱 번째 라오디게아 교회도 미지근함에 빠졌으니 이는 마지막 시대에 나타날 시대정신이다. 인류는 땅의 즐거움을 위해 올인한다. 정신 차리고 몸부림치며 가도 겨우 가는 생명의 길을 이런 정신으로는 갈 수 없다. 쉽고 편한 길, 넓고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 먹고 마시고 즐기는 길들이 멸망의 문으로 인도하고 있다. 신부의 길과 훈련소. 다시 오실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기를 원하면 주님께 먼저 말씀드리고 그 길로 인도받기를 구해야 한다. 왜냐하면 신부의 길을 결심하면 지금까지 걸어왔던 삶과는 달라지기 때문이다. 내 외부로부터 비방과 주목받는 대상이 되기도 한다. 신부의 길은 넓은 길에서 좁은 길로 방향을 바꾼 것과 같다. 슬기로운 처녀들이 좁은 길을 선택하였지만 미련한 처녀들은 넓은 길 그대로 등만 들고 나갔다. 좁은 길은 입으로 가는 것이 아니다. 진심으로 신부의 길을 가는 신자들은 어떤 과정에 들어서 있음을 스스로 느낀다. 마치 자유롭게 살던 청년이 논산훈련소에 입소한 것과 같다. 훈련소에 입소한 그들은 특별한 훈련 과정을 거치기 시작한다. 세상에서 즐기던 일들은 대부분 포기해야 하고 주님을 향한 갈망으로 바꾸어야 한다. 연단과 훈련을 통하여 순결해지고 온전한 신부로 성숙시키기 위한 목적이다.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돌이켜 주님만 바라보게 하신다. 문제 상황을 주어서 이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들이 주님의 방식으로 이겨내는지 시험도 내신다. 생활의 염려 때문에 동요하고 걱정하는 것은 사랑 안에 온전히 머물러 있지 못하기 때문이다. 기도와 말씀, 성령의 인도를 따라 생명의 길을 가는 길에서 그들의 마음을 낮추시고 주님께 집중하게 만드신다. 많은 신자들이 이 훈련 과정에서 포기하거나 정체되거나 전진하지 못하지만 아주 일부분만 이 과정을 통과한다. 문제를 주고 그것을 통과하는 테스트가 과정 속에 포함되어 있다. 학생은 시험을 통해 등수가 올라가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한다. 떨어지면 다시 시작해야 한다. 열심히 공부하지 않으면서 좋은 성적을 내는 학생은 없다. 학기 과정 시험에 떨어지는 신부들은 다음 학년으로 올라가지 못할 수 있다.
지나간 이천 년에 살았던 신자들은 주님을 기다리다가 죽음을 맞이했다. 그러나 우리는 확실히 휴거를 맞이할 당사자들이다. 정신 차려서 그날을 위해 매달리고 힘써야 함은 당연하다. 한결같은 그들의 사랑 때문에 이 길을 가는 그들을 지켜주실 것이다. 아멘. 마라나타.